여름 자외선 막는 법 따로 있다. 영상 시작 전 두 번 톡, 톡 눌러주시면 엄마들을 위한 꿀팁이 쏟아져요. 지금부터 똑똑 선크림 바르는 법 알려드릴게요. 피부 나이 십 년 어려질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엄마의 랜선딸입니다. 한국식품의약신문에 따르면 보이는 피부 노화의 구십 퍼센트가 바로 자외선 때문이라고 합니다. 무더운 여름 우리 엄마들 피부 건강은 잘 챙기고 계신가요? 강력한 햇볕 속 자외선은 기미 주름뿐 아니라 피부 건강까지 위협할 수 있답니다. 하지만 선크림 매번 챙겨 바르기 귀찮고 잊어버리시죠? 아이고 딸, 선크림은 꼭 아침에 한 번만 바르면 되는 거 아니니? 오후엔 또 바르기가 애매하고. 걱정 마세요. 오늘 제가 스마트폰 하나로 자외선으로부터 엄마 피부를 똑똑하게 지키는 특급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꿀팁! 아침 세안 후 바로 바르는 습관 들이기예요. 선크림은 외출 직전이 아니라 아침에 세수하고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서 바로 바르세요. 선크림이 피부에 완벽하게 스며들고 보호막을 형성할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매일 아침 세수, 스킨, 로션, 선크림 순서를 루틴으로 만들면 잊을 일이 없답니다. 두 번째 꿀팁! 자외선 지수 확인 앱 활용하기예요. 스마트폰 날씨 앱을 켜거나 자외선 지수 앱을 다운로드하세요. 이 앱들은 오늘 자외선이 얼마나 강한지 숫자로 알려준답니다. 지수가 보통일 때는 선크림 필수. 높음 이상이면 모자나 양산을 꼭 챙기셔야 해요. 세 번째 꿀팁! AI 피부 진단 앱 잼페이스 활용하기예요. 스마트폰에 잼페이스 앱을 설치하고 카메라로 엄마 얼굴을 찍어보세요. 에이아이가 엄마 피부의 잡티, 주름, 피부톤까지 똑똑하게 분석해 준답니다. 자외선 관리 전후 피부 변화를 직접 눈으로 확인하며 꾸준히 관리하는 재미를 느껴보세요. 어머나, 세상에! 이렇게 딱딱 알려주니 이젠 햇볕이 아무리 뜨거워도 걱정 없겠어. 네 번째 꿀팁! 똑똑한 선크림 선택법이에요. 선크림은 에스피에프 삼십 이상, 피에이 이상이라고 쓰인 것을 고르세요. 에스피에프는 햇볕에 타는 것을 막아주고 피에이는 피부 노화를 일으키는 자외선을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숫자와 플러스 기호가 높을수록 차단 효과가 좋다는 뜻이랍니다.
다섯 번째 꿀팁! 올바른 선크림 바르는 양과 방법이에요. 선크림은 오백 원 동전 크기만큼 충분히 짜서 얼굴 전체에 꼼꼼히 펴 바르세요. 특히 코, 이마, 광대뼈처럼 튀어나온 부분은 더욱 신경 써서 발라야 한답니다. 딸아 고맙다. 이제 피부도 좀 좋아지려나? 다음엔 또 어떤 신통방통한 걸 알려줄 거니? 벌써부터 기대된다, 예. 어떠세요? 이제 여름 자외선 더 이상 두렵지 않으시겠죠? 스마트폰과 함께라면 우리 엄마의 피부도 충분히 젊고 건강하게 지킬 수 있어요. 오늘 알려드린 꿀팁들을 꼭 실천하셔서 올여름 햇빛 걱정 없이 건강하게 보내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엄마의 랜선딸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딸과 함께 더 많은 지혜와 혜택을 얻어가세요. 우리 엄마의 스마트한 피부 건강을 응원합니다.